여러분들은 아동 친화 도시가 어떤 도시라고 생각하시나요?
아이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자라기 좋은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안전하게 교육받고 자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요.
하남은 아동이 되게 살기 좋게 복지가 잘 된 도시라고 생각했어요.
아동 친화도시 준비 하남! 친구들 만나서 육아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면 우리 하남은 그래도 아이 키우기엔 편한 도시인 것 같아요. 하남의 아동을 위한 프로그램엔 어떤 게 있나요?
하남에는 아동이 있는 가정을 위해 하남시 육아종합지원센터와 하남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 아이꿈 놀이터 및 부모교육, 부모 자녀 놀이지도 프로그램, 새빛 시간제 보육실, 전문가 상담실, 행복 장난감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Talk&Talk 양육 상담 프로그램은 육아로 지친 부모님과 조부모님들의 마음을 톡톡 다독여주는 상담 프로그램으로 부모님들의 높은 호응을 얻고 있어요.
Talk&Talk 양육 상담 프로그램 한번 참여해봐야겠네요.
톡톡톡톡톡. 그리고 건강가정 다문화가족 지원센터에서는 돌봄 놀이공간을 제공하는 공동육아 나눔터와 부모교육 및 다양한 놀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요. 생후 3개월부터 만 12세까지의 아동의 집에 돌보미가 내방하여 집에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이 돌봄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초등 돌봄을 위해 다함께 돌봄센터가 운영되고 있어요. 하남시 다함께 돌봄센터란 초등학교 정규 교육 외의 시간 동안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소득 수준과 무관한 만 6세부터 12세까지의 아동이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13개의 지역아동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아동센터 역시 아동의 보호, 교육, 건전한 놀이와 오락의 제공, 아동의 건전한 육성을 위해 종합적인 아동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입니다. 마지막으로 학교가 돌봄 공간을 제공하고 지자체가 운영하는 학교 돌봄터가 있는데요. 감일지역 신우초등학교에 하남시 1호 학교 돌봄터를 개소하여 현재 운영 중입니다. 그 외에도 7월에는 아동들의 정책 제안 등 참여 의식을 높이고자 제1기 아동참여위원회를 구성하여 아동이 정책에 직접 참여하고 아동 권리 옹호 캠페인 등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활동들은 모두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네, 하남시 아동 실태 조사에 대한 보고회입니다.
사람들이 자전거 도로를 많이 걸어 다녀가지고 부딪힐 뻔하는 적도 있어가지고
환풍기 타고 올라와서 계속 담배 연기가 나가지고
금연 거리를 조성을 한다든지
골목 안쪽까지 CCTV를 설치해 주거나
개선되었으면 하는 점을 인터뷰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우! 아주 적극적이신데요. 앞으로 하남 아동 정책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와우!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 그래서인지 요즘 전 세계 많은 도시들에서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인증에 주목하고 있다고 하던데, 팀장님, 이게 뭔가요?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는 1996년 제2차 유엔 정주회의에 모인 각국 대표들이 아동의 안녕이야말로 건강한 도시, 민주적 사회, good governance의 평가 지표이며 도시의 아동이 보다 나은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정부, 지방정부, 지역사회 기관들, 그리고 NGO가 함께 노력해야 한다는 유니세프 결의안을 채택하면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는 모든 아동이 아동기를 행복하게 지내고 공평한 기회를 통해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할 수 있는 지역사회를 만드는 것을 비전으로 아동이 행복한 도시가 시민이 행복한 도시다 라는 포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위해선 무엇보다 지자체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벌써 인증받은 도시들이 있나요?
2020년 1월 기준 전 세계 40여 개의 국가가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를 추진 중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인증받은 도시들이 있나요?
우리나라에서는 2013년 11월 서울시 성북구에서 최초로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받았고요. 현재 전국의 110여 개의 지자체가 인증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아동 친화도시 인증 욕심내 봐야죠!
욕심내겠습니다! 그래서 시에서도 2020년 7월 아동 친화도시 조성 추진 계획을 수립한 이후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 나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아동이 원하는 정책이 무엇인지, 어떤 서비스와 어떤 공간을 원하는지에 대해 파악하고 조금씩 발전시켜 나간다면 우리 하남도 아동이 행복한 도시, 아동 친화 도시에 마침내 다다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동감합니다. 내년이 2022년 흑호, 검은 호랑이해라고 하잖아요. 혹시 호랑이 띠세요?
아닌데요?
호랑이 기운이 좀 느껴지는 것 같은데 제가 잘못 본 건가? 아이쿠야. 하남의 검은 호랑이 기운이 쫙 뻗쳐서 꼭 좋은 성과 있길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김선아 아동복지팀장님과 함께 하남시 아동보육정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매의 눈으로 다양한 시책에 대해서 살펴드릴 테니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